인도 단기팀 동영상을 저는 사실 어제 오후에 이미 받아 보았습니다. 보면서 한편으로 가진 생각은, 가장 먼저 든 생각은 뭐였냐면 참 잘 만들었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데, 여러분 다른 건 다 기억 안 나시더라도 이 동영상 제목 기억나시죠? 선교극장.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한국 KBS 방송국 프로그램 중에 인간극장이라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삶을 밀착 취재해서 제작하는 휴먼 다큐멘터리인데, 거기에서 패러디했고 또 목소리도 많이 들어보신 것 같죠? 그리고 인간극장 내레이션 하시는 그분을 저희가 컨택해서 부탁을 드린 것이 아니라 AI 도움입니다. AI. 일부 때도 그런 걸 느꼈는데 이런 데 은혜 받으세요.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또 한편으로는 선교극장을 보면서 가진 생각은, 다른 생각은 어떤 것이었냐면, 이미 물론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가 1986년에 처음 중국 북경에 단기 선교로 갔던 생각도 났습니다. 그때 북경에 있는 중국 소수민족 대학에서 그때는 학원이었는데 아침 한 4시간, 아침마다 4시간씩 중국어 공부하고 오후에는 캠퍼스 우리 있는 중국 사람들 또 이렇게 친구 사귀어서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했던 생각이 났고, 오늘 단기 선교 보고를 통해서 또 수요일 날도 그런 보고가 있겠지만 그 시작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 이후로 제 삶을 인도하시고 오늘까지 선교에 그러한 부담도 주시고 또 더 나아가 선교적 여정, 삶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생각이 나면서 이러한 생각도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10년 후에 저와 아내가 우리 두 딸을 데리고 중국에 갔었습니다. 그때 사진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96년도 한 8월 9월경의 사진입니다. 두 개 보여주시면은 거기에 그 약간 삐까듬하게 서 있는 딸이 지난주에 결혼한 둘째 딸입니다. 그때 큰 딸은 한 4살 정도 되었고 둘째 딸은 이제 갓 한 살을 넘겨서 설 수 있는 그러한 나이였는데 그런 걸 생각이 났습니다. 이쪽 보셔도 돼요, 이제. 예, 거기에서 안 오셔도 됩니다. 예. 이번에 단기 선교 여행을 잘 끝낼 수 있게 인도해 주셨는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사실 내년에는 우리가 함께 동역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계신 곳으로 상반기에 한 팀, 하반기에 한 팀, 두 팀을 보내려고 합니다. 이번에 8명이 갔다 오셨는데 제가 이번에 사실 깨달은 게 뭐냐면 제가 처음 갔을 때에도 북경에 8명 갔었어요. 그래서 조금 약간 센티멘탈 하려다가 말았는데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팀을 보게 되면 20대부터 60대까지 이렇게 골고루 있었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기도하시는 가운데에 선교적 여정의 한 부분으로 단기 선교 또 동참해서 함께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보고와 또 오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설교 제목이 성도의 삶, 선교적 여정입니다. 여러분 여정이라는 것, 이 단어 사전을 찾아보게 되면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여행에서의 거리 또는 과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될 것인가 성도로서 했을 때에 선교적 여정이라는 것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잠깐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러한 웹사이트 보신 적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실시간 세계 통계라는 웹사이트 있습니다. 거기 가보시게 되면 세계 인구가 얼마나 빨리 증가되는가를 보여주는 건데 정말 1초마다 이 숫자가 올라갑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시간 세계 인구가 얼마나 될까요? 82억입니다. 올해 한 해만 1억이 늘어났습니다. 올해 한 해만 1억 명의 신생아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5천만 명 정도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유엔에 가입된 나라 숫자를 보게 되면 193개국이 있습니다. 그러나 민족 수는 3,000개가 됩니다. 어떤 의미냐면 예를 들면 우리가 살고 있는 호주 바로 위에 있는 나라가 PNG라고 그러죠. 파푸아뉴기니아. 한 나라입니다. 여러분 파푸아뉴기니아에 몇 개 언어가 있을까요? 몇 민족이 살고 있을까요? 700개의 언어가 있고 1,000개가 넘는 1,000여 개의 작은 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번에 단기팀이 간 인도를 보더라도 인도란 나라 하나입니다. 그러나 힌디어와 영어가 공용어로 쓰고 있지만 인도에는 여러분 약 790개의 언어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약 10만 명 이상이 사용하는 언어가 216개가 되고 헌법이 인정하는 언어만도 22개가 됩니다. 한 나라이지만 수많은 민족, 수많은 언어가 있는 것이죠.
세상이 보는, 세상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나라와 민족 이렇게 많이 있지만, 여러분 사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딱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이미 아실 거예요. 한 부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또 다른 부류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죠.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성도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 이것을 얘기할 때에 제가 나누기 원하는 것은 뭐냐면 선교적 여정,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칼럼에도 제가 썼지만은 이 missional, 선교적이라는 단어, 영어에서 번역해 올 때에 이것을 선교적이라고 썼습니다. 이 missionary라는 이 단어는 영어의 미션의 형용사격입니다. 여러분, 미션 한국말도 많이 하죠. 미션이 뭐냐? 임무가 무엇이냐? 사명이 무엇이냐? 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선교적 삶, 여정을 걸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이 호주 멜번이라는 곳에 place 하셨어요. 물론 여러분 오실 때는 우리 선택으로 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고 싶어서 왔습니다. 워홀로 오고 공부하러 오고 이민을 왔지만 되돌아보게 되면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place 하셨다. 이곳에 살게 하셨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는, 우리가 가져야 되는 질문은 뭐냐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성도로 살아가는 것일까 했을 때 그 답은 선교적 여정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명을 이루어가며 사는 것이죠. 사실 이러한 삶을 살아간 성경의 믿음의 선진 가운데 좋은 예가 있다면 아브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람입니다. 여러분, 아브람이 누구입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저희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사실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11장 하반부에 보게 되면 사실 아브라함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데라입니다. 데라가 무엇하는 사람이었을까? 여호수아 24장 가게 되면은 여호수아가 나와 내 가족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말할 때에 데라를 어떤 사람으로, 아브라함의 아버지를 어떤 사람으로 묘사하냐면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이었고 그 신을 만들어서 생계를 유지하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가정에 태어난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성경은 저에게 어떻게 만났는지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다. 분명히 오늘 본문에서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고향과 친척과 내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를 복주겠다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일으켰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겠고 너를 복주는 자 내가 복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이 바로 선교적 여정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고 응답하고, 여러분 우리를 예수 안에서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제가 이런 질문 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디를 향해 가고 계시는지 아시는지요? 여러분의 마지막 목적지가 어디인지 아시는지요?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그곳에 갈 것입니다. 문제는 거기 가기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 것일까? 이 여정, 선교적 여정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을, 사명을 이루어가는 삶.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2절, 3절 그 짧은 두 구절 가운데에서 여러분 복이란 단어가 몇 번 나올까요? 한번 빨리 세보세요. 아니 제가 말씀드릴게요. 5번 나옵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죠. 하나님 주시는 것이죠. 복을 주시는 목적도 분명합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민족이, 나라와 방언과 모든 가족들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선교적 여정은 복 있는 여정이고 복받는 여정이고 복을 나누는 여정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 오늘 이 옷을 입고 있으니까 중국 사람들에 대해 특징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 한국 사람들도 정말 좋아하지만 중국 사람들 복 정말 좋아합니다. 아마 세계에서 복을 가장 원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중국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그거 보셨어요? 중국 사람들 지금도 제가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사람들이 사는 그 집에 춘절이 되면, 우리는 구정이라고 그러죠. 그 집 앞에 이렇게 글 붙여놓는 거 한번 잘 보세요. 복이라는 글자가 위로 안 올라가고 거꾸로 돼 있어요. 왜 그렇게 하냐면 복 날아가지 말고 다 떨어지라고. 누구 주는 것도 원치 않아요. 다 내가 받아야 돼요. 근데 그 복이 무엇일까? 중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춘절에 가장 많이 쓰는 그 인사가 뭐냐면 恭喜发财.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돈 많이 벌어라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그건 아니죠. 하나님 함께 하시는 가운데 형통케 하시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시는 삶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그 하나님을 알기 원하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여정을 떠나게 하시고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당신의 사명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선교적 여정은 이런 것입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내년에 있는 두 번의 선교, 단기 선교 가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포함이 됩니다. 선교적 여정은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을 깨닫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호주 멜번에서 주신 그 삶, 주를 위해 살아가고 있다가 하나님 우리에게 부담을 주시면, 이번에 8명 간 분, 여러분 간증 들어보게 되면 8분을 부르신 방법이 다 달라요.
공통점은 순종했다는 것이죠. 거룩한 부담을 주시고 순종해서 갔다가 왔습니다. 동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삶에 신실하게 목적을 이루며 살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담을 주시면 여러분 이렇게 도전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어느 짧은 기간 될 수 있지만 나중에는 더 긴 시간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러한 삶, 오늘 이 삶을 잘 가서 잘 이루고 돌아온 우리 8명의 팀 멤버들 가운데서 오늘 2부 시간에는 우리 팀장으로 수고하신 우리 최민호 집사님과 또 8명의 한 명 가운데 우리 김하영 집사님 나오셔서 우리 단기 선교 보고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제가 시작하면서 나눈 말씀 4절 말씀 제가 읽고 오늘 설교 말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제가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 것은 우리의 삶 자체가 성도로서 선교적 여정을 걸어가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상황 가운데 순종하고 또 이번에 이런 기회 주어진 것과 같이 내년에 어떤 기회가 주어질지 모르지만 함께 같이 갔다 오고 하나님의 손길 경험하고 더욱더 힘 얻어서 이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또 제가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그 4절을 보게 되면 여러분 흥미로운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갑니다. 나중에 보게 되면 사실 롯의 삶은 그렇게 아름답지 않습니다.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환경을 사용하고 교제를 사용하시고 교회를 사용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 기억하고 성도로서의 삶, 우리가 한 공동체로서 이 길을 걸어갈 때에 정말 아름답게 하나님 필요에 따라 보여주신 것 같아요. 이런 선교 여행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